네, 천안시장 박상돈입니다. 아, 존경하는 어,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가 유공자와 어, 오세훈 어, 어르신을 비롯한 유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신 백마고지의 영웅 고 오규봉 하사님의 넋을 위로하고 충절을 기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호국 영웅의 영전에 삼가 머리 숙여 경의를 표하면서 명복을 빕니다. 아울러 고 오규봉 하사님의 추모식을 마련해 주신 천안시 재향군인회 진정원 회장님과 회원님들, 그리고 육군 제구 보병사단 부사단장님을 비롯한 장병님들, 특히 어, 육군 제사십칠 대 육군 참모총장으로서 어, 구사단장을 하실 때부터 어, 이렇게 그 오규봉 하사님의 에, 그 추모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지원하시고 어, 오늘도 이렇게 에, 참여하고 계시는 어, 예비역 육군대장 어, 김용우 어, 전 육군 참모총장님을 비롯한 많은 내빈님들께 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 오규봉 하사님은 천구백이십팔 년 이월 십육일 천안 성환읍에서 태어나시고 이 성환초등학교를 어, 졸업하셨습니다. 어, 오늘날 군인 정신의 그 표징으로 이렇게 자주, 어, 이렇게 일컬어지는 우리 오규봉 하사님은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강원도 철원 지역에서 어, 강승우 중위 또 안영권 하사님과 함께 백마고지 전투를 승리로 이끄신 영웅이십니다. 우리 시에서도 그 태조산 그 보훈공원에 천안을, 어, 빛낸 어르신으로서 유관순 열사, 어, 이동녕, 어, 선생, 그리고 조병옥 박사님과 함께, 어, 우리 오규봉, 어, 하사님도 이 보훈공원의 앞전에 이렇게 소개하는, 어, 표차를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에, 오직 조국을 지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대공포판을 등에 맨 채 적의 자동화기 진지로 돌진해서 어, 산화하신 이십사 세의 젊은 청춘은 어, 적의 진지로 침입한 후 기관총 진지를 파괴하고 장렬히 현장에서 순국하신 분입니다. 백마고지 전투의 영웅 오규봉 하사님은 이로써 국군은 전략적 요충지인 철원평야를 지켜내고 국가의 명운을 결정짓는 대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모든 자유와 평화는 어찌 보면 고 오규봉 하사를 비롯한 수많은 국군 장병들이 흘린 피와 땀으로 이룩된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가슴 아픈 역사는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분명하지만 우리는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전쟁이 남긴 상처와 역사적 교훈을 되새기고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도 나라사랑 정신을 실천하셨던 고 오규봉 하사가 우리 지역 출신 영웅이시라는 점이 너무나도 저는 자랑스럽고 존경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고인의 숭고한 희생 정신에 명복을 빌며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추모 행사 관계자 모든 분들과 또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에게 두루 깊은 감사를 올리면서 어, 오늘 식의 의미를 되새겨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국가 안보의 소중함과 평화 통일을 위한 마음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백마 삼분신이신 우리 고 오규봉 하사님을 추모하면서 오늘의 식의 의미를 다시 한번 짚어주셨습니다. 스물네 살의 젊은